와우, 귀여워요. 누구? 혹시
과장님 아이들.
아, 그럼 얘가 작은 째예요?
이럴 때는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? 오늘은 자녀를 가리키는 말에 대해서 배워봐요. 자녀 중 두 번째로 태어난 아이는 작은 아이 또는 둘째라고 해요. 자녀 중에 가장 큰 아이는 첫째, 다음은 둘째, 그 다음은 셋째라고 해요. 가장 어린 아이는 막내라고도 해요.
누구? 혹시
과장님 아이들.
아, 그럼 얘가 둘째예요?
귀엽지?
둘째 귀여워.
틀리기 쉬운 한국어는 경기도와 한양대학교 한국어문화원이 함께합니다.